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요, 아주 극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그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고요. 아예 시장의 판 자체가 흔들리고 있거든요. 오늘 이 거대한 흐름이 대체 뭘 의미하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이게 뭐냐면요. 우리나라의 하루 암호화폐 거래량이 한때 이백칠십억 달러에 달했는데 지금은 사십억 달러까지 뚝 떨어졌다는 겁니다. 무려 팔십 퍼센트가 그냥 허공으로 사라져버린 거예요. 이건 정말 엄청난 신호죠. 한국 시장이 이제 아, 코인으로는 예전 같은 대박은 힘들겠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더 흥미로운 게 뭔지 아세요? 단순히 겁먹은 초보 투자자들이 떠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문구처럼 오랫동안 묵묵히 자산을 들고 있던 소위 고래들, 오래된 손들이 지금 시장을 떠나고 있다는 거죠. 도대체 왜 하필 지금 떠나는 걸까요? 네, 바로 그 질문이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대규모 탈출, 말 그대로 거대한 암호화폐 엑소더스가 왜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암호화폐의 미래에 어떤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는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또 하나의 정말 놀라운 숫자가 있습니다. 칠십팔 퍼센트. 이게 뭐냐면요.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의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몇 년 동안 단 한 번도 움직이지 않았던 그런 잠자고 있던 계좌에서 나왔다는 뜻이에요. 오랫동안 쥐고 있던 사람들이 이제서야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게요. 왜 이 사람들은 그렇게 오래 버티다가 하필 지금 파는 걸까요? 이 질문이야말로 지금 시장의 불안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엔 아주 아주 흥미로운 가설이 하나 따라붙습니다. 바로 양자 위협 가설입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지금의 블록체인은 정말 깨기 힘든 암호 기술로 보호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미래에 등장할 양자 컴퓨터는요, 이 암호를 그냥 순식간에 풀어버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똑똑한 투자자들은 이 기술적인 위협이 현실이 되기 전에 한 발 앞서서 자산을 안전한 곳으로 옮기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 거죠. 위험이 닥치기 전에 먼저 움직인다. 바로 이겁니다. 자, 이렇게 기존 시스템의 근간이 흔들린다는 불안감이 퍼지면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완전히 다른 대안을 찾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이야기를 찾는 거죠. 바로 여기서 파이 네트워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오천만 명 이상? 와, 이게 바로 pinetwork 커뮤니티의 규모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분들은요, 기존 암호화폐는 이제 저물고 있고 그 대안이자 진정한 계승자가 바로 자신들이라는 아주 강력한 믿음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가 이렇게 수많은 사람을 끌어모은 데에는 정말 강력한 스토리가 있습니다.
내 스마트폰으로 직접 화폐를 채굴한다. 정부의 통제에서 벗어난다. 심지어는 미국 달러 시스템의 대안이 될 수도 있다. 이런 거대한 비전이요. 특히 중국이나 브릭스 국가처럼 기존 금융 시스템에 대한 불만이 있는 곳에서 엄청난 호응을 얻고 있는 거죠. 하지만요, 이렇게 거대한 비전을 현실로 만들기에는 파이 네트워크를 가로막는 아주 결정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제 그 문제의 핵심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건 아마 파이 써보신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본인 인증, 즉 케이와이씨는 뭐 세월아 네월아고, mainnet은 아직도 꽁꽁 닫혀 있고, 당연히 거래소 상장도 감감무소식이죠. 이 답답한 문제들 사실은 전부 다 딱 하나의 근본적인 원인을 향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인간 증명의 문제. 이 네트워크가 이 계정은 진짜 딱 한 명의 고유한 사람 겁니다 라는 걸 빠르고 확실하게 증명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 이게 모든 문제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바로 이 인간 증명이라는 어려운 숙제를 처음부터 풀겠다고 나선 새로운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InterLink Network를 소개해드릴게요.
인터링크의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에이아이로 넘쳐나는 가짜 인터넷이 아니라 진짜 인간을 위한 인터넷을 만들겠다. 요즘 웹쓰리 세상에 넘쳐나는 봇이랑 가짜 계정 문제를 정면으로 해결하겠다는 거죠. 이 한 문장에 그들의 모든 철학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인터링크는 이걸 어떻게 하느냐? 기술로 해결합니다. 먼저 에이아이가 카메라 앞에 있는 게 진짜 살아있는 사람인지 확인하고요. 이게 무슨 딥페이크 영상이나 사진이 아닌지 또 한 번 검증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영지식 증명이라는 기술을 써서요. 내 개인정보는 하나도 보여주지 않으면서 나는 진짜 사람입니다 라는 것만 딱 증명해주는 디지털 증명서를 만드는 거예요. 느리고 사람 손이 필요한 인증 방식의 문제를 아예 처음부터 기술로 해결해 버리는 거죠.
여기서 human hash power라는 아주 재미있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이건 뭐냐면 그냥 버튼 누르고 친구 추천하는 걸로는 보상을 안 주겠다는 거예요. 대신에 진짜로 결제를 하거나 신용 점수를 쌓는 것처럼 뭔가 가치 있는 진짜 인간의 행동을 했을 때만 보상을 주는 시스템입니다. 애초에 봇들이 들어와서 활동할 이유를 없애버리는 거죠. 아주 똑똑한 방식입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두 프로젝트의 차이가 한눈에 들어오죠. 파이는 일단 사람부터 모으고 커뮤니티를 만드는 서사 우선 방식이라면 인터링크는 인간증명이라는 기술이랑 규제 문제를 먼저 해결하려는 기술 우선 방식입니다. 출발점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이 두 가지 다른 미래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이제 이 두 흐름을 하나로 묶어서 우리 같은 현명한 관찰자들은 어떤 전략을 취해야 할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둘은 사실 경쟁 상대라기보다는 인터넷의 미래를 향한 두 개의 서로 다른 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파이네트워크가 낡은 금융 시스템을 뒤엎자는 거대하고 정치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인터링크는 무언가를 짓기 전에 당신이 진짜 사람이라는 것부터 증명합시다 라는 아주 기술적이고 실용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가장 균형 잡힌 전략은 이겁니다. 첫째, 파이 채굴은 계속하세요. 어차피 큰 리스크가 없으니까. 이 거대한 커뮤니티의 흐름에 몸을 담그고 있는 거죠. 둘째, 인터링크 같은 기술 중심 네트워크도 계정 하나 만들어서 직접 경험해 보세요. 인간 증명이 뭔지 체감해 보는 겁니다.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그냥 지켜보는 겁니다. 어느 쪽이 먼저 진짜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는지, 규제의 벽을 넘는지 냉정하게 관찰하는 거죠. 커뮤니티가 뜨겁다고 혹은 유명 투자사가 투자했다고 해서 거기에 모든 걸 걸지는 마시라는 겁니다.
이 한 문장이 모든 걸 요약해줍니다. 파이네트워크는 사람을 가졌고 인터링크는 그 사람이 진짜임을 증명할 기술을 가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에이아이가 인간을 완벽하게 흉내내는 시대에 수백만 명이 모인 네트워크와 그 한 명 한 명이 진짜 인간임을 증명할 수 있는 네트워크. 과연 둘 중에 어느 쪽이 더 큰 가치를 갖게 될까요? 아마 미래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 그 자체가 될 겁니다.